안녕하세요, 왕콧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호리에서 만든 닌텐도 스위치 일괄 수납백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품의 박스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의 박스를 처음 보시면은 음, 왼쪽 상단에는 닌텐도 스위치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닌텐도 라이센스 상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호리는 닌텐도 뿐만 아니라 각종 게임기의 주변기기로, 주변기기 메이커로 정말 유명하죠. 그리고 마루고토 슈노 베쿠 for 닌텐도 스위치, 음, 국내에서는 어, 호리 닌텐도 스위치 일괄 수납백이라는 이름으로 정식 발매가 되었죠. 네, 어, 정식 발매 제품이지만은 모두 다 이렇게 일본어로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수납 가능한 것들 추천 수납, 음, 닌텐도 스위치 본체 한 대, 조이콘, 조이콘 그립, 그리고 조이콘 전원 그립 한 개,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독 한 개, 조이콘 스트랩 한 세트, 에이씨 어댑터 한 개, 그 밖에 짜끄만 것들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는 호리 로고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네, 양 옆에는 닌텐도 스위치 로고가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어, 간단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 보시면은 음, 크고 작은 두 개의 종류의 separator가 있어서 자유롭게 수납 조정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네, 박스는 이 정도로 함께 보시고요. 제품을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봉한 상태의 어, 닌텐도 스위치 호리 일괄 수납백입니다. 이렇게 겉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 완충 스티로폼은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separate 분리가 가능한 네, 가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요. 요 완충작용을 할 수 있는 쿠션 부분을 이렇게 바닥에 깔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separator들은 이렇게 찍찍이가 붙어 있어서 어, 원하는 위치에 사이즈를 조절해서 직접 찍찍이를 붙여서 어, 칸막이 구분이 가능합니다. 네, 한번 볼까요? 쿠션을 이렇게 바닥에 깔고요.
이런 식으로 칸막이를 직접 조정할 수 있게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또, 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할 수 있게, 자유롭게 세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호리 닌텐도 스위치 일괄 수납백에 닌텐도 스위치를 한번 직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상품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 separate 구분대로 이렇게 세팅을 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넣는 것이, 어, 닌텐도 스위치 제품들 모두 넣는데 가장 알맞는, 어, 구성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약간 좀 삐뚤빼뚤하게 붙여지긴 했는데요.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닌텐도 스위치 본체를 넣어보겠습니다. 스위치 본체고요. 양옆에 조이콘이 붙어있는 상태로 이렇게 알맞게 쏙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독을요, 이쪽 상단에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프로콘입니다. 프로콘은 이쪽에 하단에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닌텐도 스위치 어댑터 이쪽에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인데요. 저는 티비에 꽂혀 있어서 일단 부득이하게 일반 유에스비, 유에스비 케이블로 대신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상단에 그물망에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조이콘 스트랩도 이렇게 여분의 공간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이 알맞게 쏙 들어가네요. 어, 프로콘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음, 충전, 조이콘용 충전 스트랩, 아, 어, 조이콘용 충전 그립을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잠그면은 닌텐도 스위치 본체 세트가 쏙 들어가죠. 네, 이렇게 상단에 이 손잡이를 통해서 편리하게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안에 제품이 빵빵해지니 이렇게 모양도 원래대로 모양이 나오네요. 어, 이렇게, 어, 닌텐도 스위치 호리의 일괄 수납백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음, 여행, 여행을 가실 때나, 어, 놀러 가실 때 닌텐도 스위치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티비에 연결해서 게임을 즐겨야 할 때 독까지 이렇게 세트로 다 가져갈 때는 이 수납 가방을 가져가시면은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전 예전에 엑스박스 삼백육십이나 게임큐브를, 어, 놀러 갈 때 몇 번 가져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이렇게 비닐캡에 본체는 뽁뽁이로 에어캡에 싸서 망가지지 않도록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 닌텐도 스위치 일괄 수납백은 모든 것을 한 번에 이렇게 다 담을 수 있어서 편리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 하단에도 이렇게 쿠션이 있어서 괜찮고, 어, 스위치 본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에도 이런 쿠션 부분이 있어서 여기 넣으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요 바깥의 외부 요쪽에는 약간 쿠션이 빵빵하지가 않아서 바깥쪽에, 어, 넣는, 어, 비싼 이 프로콘이나 이런 어댑터, 그리고 독 같은 경우는 혹시 모를 충격에 하면은 약간 충격에 약할 수 있다는, 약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부분은 약간 좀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몇몇 커뮤니티에서, 어, 사용기를 말씀하신 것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이 상단 손잡이보다는 양옆에 이렇게 뭐 고리 같은 스트랩이 있어서 멜 수 있는 가방끈 같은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평도 있었는데, 그 부분도 상당히 공감 가는 부분입니다. 정말 도시락 가방 또는 군대 시절에 쓰시던 탄통같이 생겼죠. 네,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 일괄 수납백, 호리에서 만든 일괄 수납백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제 영상이 여러분의 게임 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왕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